어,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제가 여기 그 case에다가 그 저번에 우리 보드에다가 그 부품을 다 장착했으니까 보드를 case에 어떻게 장착하는지 보여드리려고 이거 <laughs> 꺼내왔어요. 이거 제가 한 십 년 전에 쓰던 case인데 어, 이거 엄청나죠? 이거 타워 case라고 완전히 풀 타워 case예요. 진짜 크고 그리고 엄청 튼튼해요. 근데 뭐 지금 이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제가 사-, 잘 사용하지를 않아가지고 창고에 넣어놨던 건데 제가 보여드리려고 한번 꺼내왔어요. 일단 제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는 일단 보면은, 어, 요렇게 생겼고요. 전면부는 이거 보세요. 예전에 여기 보면은 막 이사타도 있고 뭐 여기 요즘에 쓰지 않는 하여튼간 옛날에 쓰던 건데 거의 쓴 적은 없어요, 저도. 그리고 여기 보면 완전히 확장 엄청나죠. 팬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사이드에 여기 팬이 거의 뭐 이백사십 밀리미터 아마 들어있을 거예요, 이게. 그리고 네, 후면부는 이렇게 생겼고 여기 케이블도 빠지게. 이거 예전에 굉장히 비싼 case였어요, 이게. 뭐 지금은 뭐 사용을 안 하니까. 하여튼간, 어, case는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이제 case를 한번 열어 볼게요. 이렇게 눕히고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 여기 나사가 있어요. 나사를 이렇게 돌려주면 모든 case가 거의 다 똑같, 똑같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보통 이렇게 다 두 개 정도 나사가 있거든요. 이렇게 돌려주면 이게 열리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보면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여기 홈이 있거든요. 홈을 당기면 이게 이렇게 열려요. 열리면 뭐 여기 이렇게 팬도 나오고요. 얘는 여기다 두고, 여기 보면 이제 와, 이거 엄청나죠? 이 하드 드라이브가 이렇게 많이 들어와요. 여기 확장할 수 있는 슬롯도 엄청 많고요. 그리고 여기, 어, 뒤에 여기 리어 팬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도 여기 팬이 큰 게 하나 들어있어요. 얘는 보통은 case를 사면은 어, 앞면 팬하고 후면 팬이 그 아마 install이 다 돼 있을 거예요. 그럼 그거를 그냥 보드에다 연결만 해주면 되거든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여기 보면 전선들이 이거 엄청 어지럽죠. 이거 이거는 뭐 앞에 슬롯, 뭐 이사타나 뭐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거는 뭐 제가 연결해 놓은 제가 연결해 놓은 사타고요. 요게 이제 그 요게 보면 이제 요게 파워하고 파워 엘이디, 그 다음에 뭐 하드 드라이브, 하드 드라이브 엘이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거 나중에 거기 전선을 꽂아 주시면 돼요. 이걸 이것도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꼽는지. 그리고 이거는 어, 후면 팬, 이거 보드에다가 연결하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이렇게 이 standoff가 서 있죠. 이 standoff가 서 있는데 이 standoff가 그 보드마다 그 약간씩 달라요. 그래서 이 보드마다 이걸 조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 보드가 보통 그 세 가지 종류 정도로 나뉘는데, 어, 되게 굉장히 조그만한 그 아이티엑스 보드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엠에이티엑스, 그 다음에 에이티엑스 보드 이렇게 나누어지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드마다 이 standoff를 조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거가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를 제대로 꽂아줘야지 그 보드가 제자리에 잘 자리를 잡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힘도 제대로 받고. 근데 이걸 만약에 또 쓸데없이 또 너무 많이 꽂으면 그 보드가 잘못하다 쇼트가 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드마다 이거를 잘 조정을 해줘야 돼요. 아, 제가 이제 그 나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 요거는 뭐 아까 전에 그, 아이고, case에서 case 뒷면 잠글 때 쓴, 이건 좀 크죠? 그 큰 나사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맨 요 사이드에 있는 요 나사, 요거 요렇게 생겼어요. 좀 약간 요게 좀 두껍고, 이거는 보통 그 팬 설치할 때 그 팬 고정할 때 사용하는 나사예요. 이거는 다른 데 쓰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보시면 얘도 이쪽으로 갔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약간 육각형으로 생긴 나사 있죠. 요렇게 요 육각형으로 생긴 요 나사는 보통 그, 그 비디오 카드 설치했을 때 그 고정하는 거 있죠. 그 고정할 때 그 case에 고정할 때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 power supply 이런 거 설치할 때 이 나사를 쓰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 보면은 이 나사로 그 보드를 막 고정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럼 큰일 나요. 보드 안 맞아요, 이 나사는. 그럼 보드가 그래가지고 보드가 데미지가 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이거 잘못해가지고. 보드 나사는 요거예요. 좀 약간 작죠? 이거 보시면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아이고, 머리가 이렇게 약간 그 둥글게 해가지고 이렇게 생겼죠. 네, 이 나사로 보드를 장착하는 거예요. 보드에다가. 근데 보드를 장착하려면 이 나사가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이게 standoff거든요. 이 standoff에 이 standoff에 얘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 나사가 이렇게. 그래서 case 그 바닥에다가 이 standoff를 설치를 하고 보드에 맞춰서 그 다음에 요 나사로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 요 나사 쓰시면 큰일 나요. 이 나사 쓰시면 보드 망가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요게 이제 엠 닷 투. 어떤 보드는 이게 설치가 안 되고 그냥 같이 따라오는 경우 많거든요, 보드에. 근데 요거를 그 엠 닷 투 설치한 데다 이거를 보드에다가 이걸 이렇게 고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굉장히 조그만 나사 있죠. 이 조그만 나사 요걸로 이제 엠 닷 투를 고정해 주는 거예요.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죠. 보통 이 정도 나사, 이 정도 나사가 다 어, 그냥 case에 쓰이는 기본적인 나사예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 요거, 요 육각, 요 육각 나사하고 여기 요거 보드 여기 조이는 요 나사, 이거 헷갈리면 절대 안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요걸로 하시면은 보드 망가져요. 뭐 이거는 당연히 너무 두꺼워 가지고 당연히 안 들어가고. 어, 보시면은 지금, 어, 지금 제가 이거 다 설치해 놓은 이건 보드거든요. 지금 이 보드가 에이티엑스 보드니까, 이 보통 에이티엑스 보드는 나사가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별표처럼 이렇게 돼 있죠. 요거 하나, 그리고 보면 두 개, 여기 세 개, 여기 네 개, 그 다음에 중간에 다섯 개, 그 다음에 여기 여섯 개, 그리고 여기 일곱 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쪽에 또 하나가 있어요. 여기 여기 숨어 있죠. 여덟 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쪽에 뒤에 여기 아홉 개. 보통 이렇게 아홉 개 나사가 들어가야 돼요. 이거 정확하게 이걸 맞춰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거보다 standoff를 그러니까 정확히 이 위치에 맞춰줘야 돼요. 이거 standoff를 어, 더 쓸데없이 더 많이 세우거나 그러면은 잘못하다 이 보드 뒤에 잘못 건드려 가지고 요 뒤에 잘못 건드려 가지고 요 쇼트 너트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대로 그대로 standoff를 세워줘야 돼요. 이제 제가 요거 이제 세워 볼게요. 어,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어, standoff가 여기 서 있죠. 하나, 둘, 셋, 네 개. 근데 지금 저희가 아홉 개를 세워야 되잖아요. 그 여기랑 여기, 그리고 여기 구석에, 그 다음에 네, 여기, 여기 이렇게 아홉 개를 세워야 되거든요. 그 standoff를 보면은 가끔 가다가 여기 이렇게 보면 이 사이즈가 요거는 좀 크고 요거는 작죠. 근데 아마 case를 사면은 이제 standoff를 주니까 그걸로 하면 되는데, 가끔 이렇게 사이즈가 다른 게 있는데 이렇게 사이즈를 똑같은 걸 써줘야 돼요. 그리고 이 standoff를 손으로도 돌릴 수 있긴 한데 그건 힘들고, 여기 보면 이렇게 그 툴 같은 게 있거든요. 이렇게 육각으로 되어 있는 조그마한. 근데 요거를 사용해 가지고 standoff를 고정을 해주면 돼요. 이거 보통 어 case를 사거나 아니면은 그 보드 사면은 이게 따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어 너무 싼 case나 보드 같은 경우는 안 줄 수도 있거든요. 그때는 뭐 저거 조그만 거 뭐 다이소 같은 데 가가지고 저 하나 사오면 돼요. 저 어, 육각으로 이렇게 조일 수 있는 그 드라이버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럼 제가 이거 한번 어, 이거 이제 조여 볼게요. 일단 요거를 손으로 여기다가, 아이고, 손으로 일단 요거를 이렇게 적당히 돌려줘요. 가져다가 여기 돌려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거 이렇게 손으로 적당히 조여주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한 거 요, 요 툴, 툴로 음, 너무 세게 하지 말고 그냥 저, 적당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세게 하는 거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적당히 딱 닫힐 때까지만 얘도. 네, 그러면 이제 standoff는 다 설치가 됐고요. 이제 보드를 여기 이 자리에다가 이제 보드를 여기다가 세워주면 돼요. 제가 이제 보드를 한번 고정해 볼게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그 지금 요거가 보면은 이게 그, 어, 엠에이티엑스 규격이거든요. 보시면 여기 약간 그 정사각형 모양으로 생겼죠. 그래서 얘는 이 그 이 standoff가 이 들어가는 위치가 좀 틀려요. 그리고 그 얘 같은 경우는 보면은 여기, 여기 백 패널 그 아이오 쉴드가 이렇게 오픈돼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그 요게 이거를 case에다가 설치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 보드를 case에 설치해 줘야 돼요. 근데 좀 약간 고급형 좀 이런 그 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백 패널 그 아이오 쉴드가 그냥 아예 이렇게 일체형으로 나와요. 그래서 얘는 그냥 case에다 그냥 설치만 해주면 끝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 요거 어떻게 설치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렇게 이걸 보시면은 여기에 요렇게 무슨 여기 홈 같은 게 요렇게 요렇게 있죠. 그리고 여기가 요렇게 약간 여기가 요렇게 약간 튀어나와 있죠. 그러니까 요게 case 안쪽에서 요 바깥쪽으로 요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보면 여기 요렇게 구멍이 좀 많은 거 있잖아요. 그 다음 여기 요렇게 생겼고, 여기가 이제 그 키보드나 그 마우스가 들어가는 자리니까 요렇게 위로 항상 요게 여기가 오디오, 오디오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항상 밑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를 여기다가 요렇게 여기다가 대고 일단 한쪽을 이렇게 밀어줘요. 소리가 이렇게 딱 나게. 그리고 또 세게 밀어줘요. 소리가 딱 딱 들어가게. 그럼 이게 다 장착이 된 거예요. 여기다가 여기 보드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딱 끼워주면, 이제 끼워주고 나사를 고정시켜주면 이제 이 보드는 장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요 back panel 아이오 shield 이게 필요가 없어요. 네, 여기 이제 여기, 어, 제가 장착할 보드 가져왔고요. 지금 여기 case에다가 집어넣을게요. 얘는 보시면 이렇게 그 back panel 아이오 shield 없이도 그냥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맞게 돼 있죠. 비싼 보드들이 좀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좀, 어, 장착하는데 좀 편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드를 여기 다 여기 홈에 맞춰 가지고 다 넣었고요. 이제 여기다가 나사를 이제 저희가 고정하면 돼요. 뭐 나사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요거 여기 동그란 머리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되어 있는 얘를 쓸 거예요. 네, 여기 보시면 여기 맞춰서 나사를 네, 살살 이렇게 살살 돌려주세요. 너무 세게 돌릴 필요 없고요. 적당히 이렇게 그 좀 약간 딱 고정됐다 느껴지면 그냥 더 이상 안 돌려도 돼요. 이게 너무 세게 돌릴 필요가 없어요. 여기도 이렇게. 네, 그럼 이제 여기 그 마지막 여기 남은 거 나머지는 제가 다 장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나사 요거 이제 이렇게 돌려서, 네, 너무 세게 돌리면 안 되고요. 천천히 돌리다가 딱 걸리면 네, 딱 거기까지만. 네, 그러면은 이게 딱 장착이 다 된 거예요. 그럼 지금 여기 보드는 다 장착을 했고요. 보시면 여기 단단하게 장착이 됐죠? 안 흔들리고. 네, 왜냐면 그 나사를 아홉 개 잠그니까 네, 적당한 세기로 딱 잠그시면은 다 보드가 고정이 잘 돼요.
아, 네. 어, 오늘은 이렇게 여기 보드까지 그 case에다 장착을 했고요. 어, 다음에는 여기, 여기 power supply 달고, 그 다음에 이 선들 어떻게 보드에다 연결하는지 그 제가 자세하게 또 보여드릴게요. 어, 그리고, 아, 맞아. 어, 그리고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 어, 최대한 아는 한에서 답해 드릴게요. 그럼, 어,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